안녕하세요. Audacity 영상용 효과편 강좌를 맡은 김동윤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 Audacity를 통해서 이제 영상용 음성 파일을 좀 더 멋지거나 아니면 깔끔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전 강의를 보지 않으셨던 분들은 보고 오시는 게 이번 강의를 시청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그렇지 않다면은 그냥 바로 하겠다, 그러면 Audacity를 설치 안 돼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이 Audacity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번 시간에 녹음했던 것들을 좀 가져왔는데요. 쓰던 이제 파일들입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추가적으로 녹음을 해가지고 어, 효과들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아닌데. Audacity 테스트 영상 음성 파일 녹음입니다. 아마 조금 더 길게 쓸 것 같습니다. 한 이 정도? 시작 카운팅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러면 이제 준비를 했거든요. 한번 들어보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Audacity 테스트 영상 음성 파일 녹음입니다. 아마 조금 더 길게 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보고, 지금 앞에 있는 파일은 지금 저희가 할 거에 필요한 부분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지워주겠습니다. 하고 저번 시간에 했던 이제 noise reduction을 통하여 Audacity 테스트 영상 음성 파일 녹음입니다. 조금 더 크게 하겠습니다. 아마 Audacity 테스트 영상 음성 파일 녹음입니다. Audacity 테스트 영상 음성 파일 녹음입니다. 아이고, 조금 깨졌네요. 수정하겠습니다.
아마 조금 더 길게.
아, 이거를 하고, 아, 헷갈려라. Audacity 테스트 영상 음성 파일 녹음입니다. 네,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네요. 아마 조금 더, 그럼 이제 저희는 한번 이거 목소리를 조금 더 듣기 좋게, 제 목소리이긴 하지만 <laughs> 아무래도 좀 더 어떻게 효, 효과를 주기보다는 이큐를 바꿔줘가지고 목소리를 좀 더 듣기 좋게 만드는 게, 평탄화를 누르면은 이제 이렇게 원래대로 이렇게 평평해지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드래그 하면서 원하는 부분에 이제 equalization을 바꾸도록 이제 하는 도록 이렇게 편리하게 좀 되어 있습니다. 오다시티가. 저는 일단 고음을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점 사용하는 방법은 아까 했던 것처럼 하시면 되고요. 아까가 아니라 저번 강의에 envelope를 했던 것처럼 이렇게 점을 누르면은 이 기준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점을 누르고 저는 이제 좀 아래쪽 사운드랑 위쪽 사운드를 좀 늘려보겠습니다. 확인. Audacity 테스트 영상 음성 파일 녹음입니다. 아마 조금 더 길게 하고 이제 여기에 컴프레서를 통해서 조금 더 이제 두꺼운 소리를 낼 수 있게, 보이면 파형만 봐도 이제 조금 더 두꺼워졌죠. Audacity 테스트 영상 음성 파일 녹음입니다. 아마 조금 더 길게 쓸 것 같습니다. 한 이 정도? 숫자 카운팅도 하겠습니다. 하나. 아까보다 좀 더 나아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뒤에 잡음 들리는 건 제가 마이크가 안 좋아가지고 noise reduction 한 번으로 잘 안 없어지네요. 일단은 이렇게 놔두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배경음악도 넣잖아요. 그래서 이미 지금 들어가 있는 이 배경음악을 오다시티 테스트 영상 음성 파일 녹음입니다. 근데 이렇게 계속 말하고 있을 때 얘가 이렇게 크면은 솔직히 이제 집중이 잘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보강해줄 효과가 위에 이제 있습니다. 효과로 들어가셔서 auto duck 이걸 누르시면 되는데요. Auto ducking이라는 건데 이제 duck의 양이 얼마나 소리를 줄일 건지, 데시벨 이제 소리 줄이는 거 비율, 이거는 맨 처음 강의를 하시면은 설명해 놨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십이 데시벨 정도면 적당한데 혹시 조금 안 되면 십오 정도로 늘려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줄여볼까요? 십이로. 이 auto ducking을 하게 되면 여기 저희가 말한 부분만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다시티 테스트 영상 음성 파일 녹음입니다. 아마 조금 더 길게 쓸 것 같습니다. 한 이 정도? 숫자 counting도 하겠습니다. 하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 내가 이제 말하고 있는, 제가 이제 말하고 있는 부분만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배경 삽입할 때 이제 처음에 배경음이 있다가 이제 아니면은 나중에 이제 말할 때도 이따가 내가 비면은 소리가 이제 배경음이 좀 더 크게 들렸으면 좋을 때 이런 기능을 사용하면은 좀 편하게 편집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것 외에 이제 음원에서 엠알 파일로 만드는 방법, 뭐 이제 원하는 배경음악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보컬 같은 경우가 끼어 있을 때 그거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어떤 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탕화면에 있는 이 음원을 다시 drag and drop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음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Mary.
네, 이런 식으로 보컬과 배경음악이 같이 있는 이런 음원인데요. 이걸 어떻게 분리하냐? 여기 효과에 보컬 리무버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완전히 제거되지 않았지만 어느 정도 제거된 게 보이시죠? 그럼 이제 이렇게 완전히 제거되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러면은 이게 안 됐으니까 컨트롤 Z를 통해서, 아이고, 컨트롤 Z를 통해서 원래대로 다시 돌아와 주고요. 이게 안 됐을 경우에는 이제 이거를 복사를 해서 트랙을 하나 더 만듭니다. 아, 키보드가 꺼졌네요. 잠시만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컨트롤 눌러서 없어지고 컨트롤 C를 누른 다음에 컨트롤 D를 누르면 이렇게 새 트랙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컨트롤 shift F 한번 눌러줄게요. 저번 시간에 다 무슨 키인지 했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두 개가 복사가 되었잖아요. 그럼 이제 저희가 여기다 할 것은, 아, 여기서 이제 이 트랙을 스테레오 채널을 이제 좌우를 반전시켜 줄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왼쪽에서 들리던 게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들리던 게 왼쪽에서 들리게 해준 다음에, 그리고 이게 바, 좌우를 바꾼 거를 이제 미러링을 해줘야 되는데, 네, 그러면 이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ary went, Mary went, Mary went and
이게 사실 제거가 된 건데 <laughs> 뒤쪽에 아무래도 스테레오가 아닌 모노로 녹음한 어떤 부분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완전히 제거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게 미러링이 되면서 이거를 같이 틀었을 때는, 물론 이 트랙을 같이 틀어야 되는데 두 개, 그래야지 이제 이게 보컬 제거가 되는 건데 아쉽게도 여기서는 제대로 되지 않는 <laughs> 모습이었습니다. 혹시 이렇게도 안 된다면은 그때는 다른 방법을 또 찾아보는 게 <laughs> 어떤가 싶네요. 그래서 지금 남은 건 이제 원래 보컬을 부르던 건 남은 것이고, 뒤에서 이제 원래 그냥 있던 그런들이 그대로 이제 남아 있어가지고 보컬이 이제 분리가 안 된 거지만, 그래도 일단은 성공적으로 분리를 한 것입니다. 분리라기보다 이제 없애버린 거죠, 보컬 부분을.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용 이제 효과를 위해서 간단히 알아보는 그런 강의였고요. 다음 강의도 남아있으니 한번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